여러분 안녕하세요. 면접의 참견입니다. 자, 수시 이 차가 끝나고 이제 정말 한 발 남았습니다.
네.
바로 정시!
정시. 음.
<laughs> 그래서 어, 학교별로 이제 정시 모집 인원이랑 그 다음에 모집 전형 이런 것들을 조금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 켰습니다.
음. 음. 그리고 뭐 정시만의 꿀팁 같은 거 짧게.
어, 좋아요.
음.
왜냐면 정시까지 가는 친구들은 멘탈이 굉장히 강하고 흔들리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좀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자, 우선은 저희가 모든 학교를 다 준비할 수는 없어서 가장 많이 지원하는 학교 다섯 개를 가져와 봤는데, 우선 사 년제도 가져오려다가 일단 한서대, 제일 유명한 한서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정시 전형이 없어요.
음. 음. 네. 음, 음, 음.
어, 올해부터 없어졌기 때문에 사 년제 제외하고 이 년제 위주로 얘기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일단 가장 탑인 인하공전이죠.
어. 아, 일단 전체적으로 원서 접수를 언제 하는지 먼저 얘기해볼까요?
음, 맞아, 맞아. 네.
바로 이십사 년 일월 삼일부터 일월 십오일까지.
네. 오 일까지 한 십이 일, 십삼 일 정도 진행이 되고, 진짜 잊지 말고 꼭 접수를 하셔야 돼요.
음.
왜냐면 진짜 나 수시에 하나도 못 붙었다 하는 친구들은, 아니면 이번 정시 마지막으로 도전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이게 진짜 마지막이기 때문에 이날을 놓치면 재수해야 돼요.
음, 그, 일단은 여러분들 좀, 그러니까 매년 조금씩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는데, 수시 일, 이 차 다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예비번호 합격도 정시를 못 갑니다.
음. 음, 맞아요.
알겠죠? 그러니까 예비번호 합격하면 정시 어차피 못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
음. 음. 아, 그리고 그것도 있어. 경쟁률 본다고 접수 거의 끝 무렵에 자꾸 넣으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러다가 진짜 까먹어요.
음.
어차피 경쟁률은 솔직히 한두 명 차이여서 그 전년도랑 비교했을 때 그렇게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그냥 넣으세요.
<laughs> 음. 네.
어.
음.
인하공전부터 말씀을 드리면 작년이랑 좀 비교를 했을 때 작년에가 어, 백구십 명을 뽑았어요.
네.
총 인원을. 근데 지금 백육십 명으로 삼십 명이나 줄였고, 그래서 정시도 작년에는 열아홉 명을 뽑았는데 이번 연도에 여덟 명만 뽑는다고 해요.
어, 너무 줄었어요.
열한 명이 줄었네요.
근데 점점 내가 봤을 때는 이제 항공과는 수시로 그냥 몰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많이 줄였네요. 음. 맞아.
한서대학교도 정시를 안 뽑는 걸 보니까 내년부터는 우리 다 수시로 준비를 해봅시다.
음, 없을, 어, 맞아요. 무조건 수시로 나는 가야 된다. 근데 이것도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 게 지원자 수 자체가 점점 줄고 있어서 줄이는 거여서 경쟁률은 비슷비슷할 거니까 그거에 너무 또 기죽지 말고. 자, 그 다음에 인하공전 면접 예약 날짜가 있어요. 예약 날짜랑 면접 날짜는 이미 수시 다 해봐서 알 텐데, 예약 날짜는 일월 이십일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니까 꼭 잊지 말고 대기 탔다가, 어, 기다렸다가 본인 원하는 시간에 꼭 면접 예약하시고요.
음. 맞아요. 음. 한 시부터 다섯 시라고 해서 어, 그럼 네 시쯤 해야겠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정시 처음 해보는 친구들도 있을 거니까 얘기를 하는데 정말 빨리 마감돼요.
음.
원하는 시간은.
음.
그래서 한 시에 대기 타고 있다가 바로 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그 다음에 면접 날짜는 수시에는 보통 다 이틀로 진행이 되는데 지원자 수도 그만큼 줄다 보니까 딱 하루만 진행돼요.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에 진행되니까 꼭 잊지 말고 꼭 가시길 바랍니다.
음. 네.
그 다음에 어쨌든 정시면 다들 수능을 보셨을 텐데 성적이 어떻게 반영이 되는지 그게 궁금하시잖아요.
음.
저희가 이거를 다 일일이 다 외울 수는 없어서 조금씩 보고 할게요.
음. 네.
자, 우선은 면접을 보는 학교인 경우에는 수능이 이백 점, 그 다음에 면접이 삼백 점, 총 오백 점으로 들어간다고 해요.
음.
인하공전 기준으로.
음.
자, 어쨌든 수능이 이백 점이고 면접이 삼백 점이면 면접이 훨씬 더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쵸.
그래서 내가 수능을 조금 못 봤다 하더라도 면접으로 충분히 커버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반영 비율은, 어, 국어, 수학, 그 다음에 탐구 영역 이렇게 세 개 영역 중에서 최우수 두 개 성적이 반영이 되고요.
음.
등급에 따라 영어도 점수로 나뉘어져서 가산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영어 제외하고 나머지 본인이 그 본 시험에서 최우수 두 개 학기에 평균으로 성적이 반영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 영역에서 가산점은 우선은 일 등급이 이십 점, 이 등급이 십육 점, 삼 등급이 십이 점, 사 등급이 팔 점, 오 등급이 사 점, 그 다음에 오 등급 밑으로는 가산점이 없다고 해요.
음. 음. 없습니다.
네, 이건 이미 어차피 수능 다 봤기 때문에 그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경쟁률이 이건 작년 기준인데 정시가 십사 대 일이었다고 해요.
음, 음, 음. 음, 사실 경쟁률만 보면 되게 낮기는 해요.
음,
그쵸? 수시는 일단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정시를 준비하는 친구들도 너무 기죽지 않아도 되는 게 어쨌든 경쟁률이 낮다 보니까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맞아. 음,
어, 정시 때는 정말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친구들이 또 많이 없더라고요.
네.
수시에 비해서.
음.
그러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노래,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연성대학교를 한번 볼게요. 자, 연성대학교는 우선 면접 예약 날이 일월 십팔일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입니다.
음.
그 다음에 면접 보는 날짜는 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일 중간에 아마 하루일 거예요, 여기도. 근데 이거는 아마 instagram에 따로 홈페이지에 공지를 해주실 겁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그거 잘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인하공전 제외하고 나머지 학교들은 다 다섯 명.
너무 조금, 어.
어, 제일 많은 게 다섯 명, 제일 적은 게 두 명 정도밖에 안 뽑아요.
음, 음,
어, 그래서 경쟁률이 훨씬 더 세다는 점. 그래서 연성대학교는 세 명 뽑아요.
음, 음,
어, 정시 때. 그래서 그거 좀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우선은 면접을 보는 학과다 보니까, 어, 수능 성적이 사백 점이 들어가고요.
음,
면접 점수가 육백 점, 총 천 점으로 들어간다고 해요. 이것도 역시 인하공전에 동일하게 면접 점수가 훨씬 더 비중이 높다는 거. 그래서 충분히 커버할 수 있다는 거 알았으면 좋겠고요.
네.
여기도 똑같네요. 국어, 수학, 영어가 다 오십 퍼센트씩 들어가고, 탐구 본인이 선택한 과목 하나 그거 오십 퍼센트로 다 동일하게 오십 퍼센트씩 들어간다고 합니다.
음,
반영 비율. 그다음에 여기도 영어 등급이 환산 점수로 들어가는데 일 등급 구십오 점, 이 등급 팔십오 점. 그러니까 등급별로 십 점씩 점점 낮아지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능 성적이 동일할 시에 어떤 기준으로 하냐라고 했을 때 항공과는 면접 실기고사 성적이 높은 자라고 되어 있어요.
합격이 되면, 어. 음.
그래서 면접 점수가 더 높아야지.
어. 내신이, 그러니까 어쨌든 수능 점수가 똑같아도 면접 점수가 높은 사람을 먼저 뽑겠다라고 하는 거죠.
<clears throat> 음. 음. 맞아요. 근데 솔직히 수능보다 면접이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
훨씬 중요하죠.
어, 이걸로 나눈다고 하니까. 아, 그 다음에 부천대로 한번 가볼게요.
네.
자, 부천대도 면접 예약 날짜가 동일하게 있어요. 여기는 일월 십구일 연성대학교 다음 날이네요.
음. 음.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입니다.
음.
그 다음에 면접 날짜는 여기도 딱 하루네요. 일월 이십사일 수요일에 면접을 보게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몇 명 뽑느냐.
음.
우선은 수능으로 세 명 뽑아요.
음.
그 다음에 학생부로 두 명, 그 다음에 수급자 및 차상위로 한 명을 뽑는다고 해요. 총 여섯 명을 뽑지만 어쨌든 수능으로 갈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세 명으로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똑같아요. 어, 수능 사십 퍼센트, 면접 육십 퍼센트로 총 천 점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음.
그 다음에 여기도 성적 반영 비율 동일하게 국어, 영어, 수학, 그 다음에 탐구에서 하나 해서 다 오십 퍼센트씩 같은 비율로 성적 반영이 되고요.
음.
여기도 영어가 일 등급이 백 점, 이 등급 팔십구 점, 삼 등급 칠십구 점, 구 점, 구 점 이런 식으로.
어. <laughs> 여기 약간 굴을 좀 좋아하네요.
음. 네, 그 다음에는 이거 면접학과 심사 항목인데 이건 어쨌든 수시 때랑 동일할 것 같아요.
음.
학과 적성 및 비전이 이십오 퍼센트, 영어 읽기 능력 이십오 퍼센트, 태도 및 자세 이십오 퍼센트, 표현력 이십오 퍼센트.
음.
여기에 나와 있는 이 기준대로 다 동일한 비율로 들어간다고 하니까, 어, 잘 알아보고 가시면 좋겠고, 어쨌든 영어 지문 읽기 있잖아요, 부천대학교는.
그쵸.
근데 일 차 때도 교수님이 말씀하셨듯이 버벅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예, 말씀하셨대요.
음.
그래서 이거는 아직 기간이 한 한두 달 정도 있으니까 좀 더 연습해서 말할 수 있도록 연습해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지현쌤의 모교인 <laughs> 수원과학대학교 볼게요.
네. <laughs> 네.
자, 여기는 그나마 조금 있어요. 모집 인원 몇 명이죠?
다섯 명이죠.
네, 다섯 명이고
음. 면접 예약 날짜는 이십사 년 일월 십육일 화요일에 열 시부터 시작을 합니다. 열 시부터 열두 시.
어, 두 시간밖에 안 돼요.
음. 또 어차피 뭐 그 전에 다 하니까 보통은.
음. 음. 어, 근데 이거를 이 수원과학대학교는 홈페이지에 적혀 있는 게 본인이 선택을 만약 못해서 배정이 됐을 시에는 변경 불가능하다라고 적혀 있어요.
음.
어, 그래서 꼭 본인이 원하는 시간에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네.
면접은?
면접은 일월 이십일 토요일에 봅니다.
네.
혹시 겹치는 날이 있나요?
겹치는 날이요? 한양여대랑 겹치네요. 수과가.
아,
수과한여랑 겹치고요. 연성대랑 부천대가 겹칠 수도 있어요. 어, 인하공전 안 겹쳐요.
음, 음, 음.
네.
좋아요. 자, 이어서 다시 얘기하자면 어, 면접은 일월 이십일 토요일, 조금 이따가 얘기할 한양여대랑 좀 겹칠 수 있다.
음. 네.
근데 겹쳐도 두 개를 같이 보면 돼요. 면접.
음, 맞아요.
그냥 오전에 하나 보고 오후에 하나 보면 되니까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좀 신기하게 정말 수능 성적을 안 봅니다.
어, 수능 성적이 이십 퍼센트 들어가고요. 면접 성적이 팔십 퍼센트 들어가요.
음.
음, 이건 팔 대 이 정도의 수준이다 보니까 사실은 그냥 면접만 보고 합격을 시키겠다라는 의미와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도 영어 등급 같은 경우에는 가산점으로 들어가고 있는데 일 등급 백 점, 이 등급 팔십구 점, 삼 등급 칠십구 점 순서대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아, 동일할 시에는 면접고사 성적 우수자가 선발이 된다고 해요.
음.
그러니까 면접 열심히 준비를 해야겠죠. 자, 마지막 한양여대까지 얘기를 해볼 건데, 한양여대는 일월 십칠일 수요일에, 어, 면접 예약을 하고 있고요.
네.
일월 이십일 토요일에 면접을 봅니다.
을 봅니다. 어, 수험가.
그래서 모집 인원은 세 명이에요.
음.
음, 조금 적긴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성적 반영 비율은 수능 같은 경우에 사십 퍼센트, 면접고사 육십 퍼센트에서 총 백 퍼센트 이렇게 들어가고 있고요.
똑같아요? 음.
면접 내용은 전공 적성 및 의사 표현력, 그 다음에 학업 성취 의욕과 직업관, 그 다음에 예절 및 태도, 그 다음에 발전 가능성, 마지막으로 영어 지문 읽기를 봅니다.
음. 음. 음.
한양여대 같은 경우에는 영어 지문을 미리, 어, 알려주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진짜 영어 실력이 있는지를 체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맞아. 음. 그리고 한양여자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유일하게 항공과랑 호텔관광과가 학생부 성적이 미반영이 된다고 하니 오직 수능 성적으로만 반영이 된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성적 반영 비율은 국어, 수학, 영어가 반영이 되고요.
음.
어쨌든 선택해서 하나를 하니까 거기서 최우수 한 과목 반영이 됩니다.
음. 여긴 한국사도 반영을 하네요.
어, 맞아요. 한국사도 반영을 해요. 근데 한국사는 안 본 친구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음. 그래서 총점 육백 점으로 이제 산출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좋아요. 자, 이것도 마지막으로 영어 영역 등급별로 일 등급 백 점, 이 등급 구십오 점, 삼 등급 구십 점에서 오 점 차이로 쭈르륵 이렇게, 어, 내려갑니다.
음, 네.
그래서 영어는 어쨌든 승무원의 기본 역량이다 보니까, 어, 좀 많이 보시는 것 같습니다.
음.
자, 이렇게 좀 간단하게 우리 다섯 개 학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일단 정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처음 준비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쵸.
음.
왜냐면은 어쨌든 항공과만을 준비한 친구들은 보통 수시에 가고 싶어 하기 때문에 어쨌든 하나라도 좀 붙어서 정시까지 못 가는 친구들도 꽤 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정시에는 좀 새로 준비하는 친구거나 아니면은 반수하는 친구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처음 준비하는 친구들도 너무 긴장하지 말고 어, 이 영상 통해서 조금 더 그 면접 예약 날짜라든지 면접 날짜라든지 이거 절대 헷갈리지 말고 꼭 면접 잘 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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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일단 멘탈 같은 경우에도 아, 이게 떨어지면 난 어떡하지? 라고 너무 그렇게 생각을 하기보다는 아, 내가 무조건 붙을 거다라는 그런 자신감으로 조금 임했으면 좋겠고요.
음. 음.
그 이후에도 사실, 어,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은 너무 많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정답은 아닌 것 같아요.
대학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야. 맞아요.
그래서 그냥 한번 최선을 다해보고, 어, 후회 없는 그런 입시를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우리 학원에서도 정시 대비반을 모집하고 있으니까, 어, 그런 혹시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 있으면은 저희 학원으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좋아요.
안녕.